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또 특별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십니다. 특별히 또 호국보훈의 달로 유월을 허락하시고 오늘 또 현충일로 오늘 하루 또 저희들 힘을 허락해 주시는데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한 그런 마음을 또 새롭게 다져볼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이 땅과 이 민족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는 복된 은총이 꼭 있게 하시기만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 먼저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게 하시고 자르나 우르나 치우치 없는 그런 믿음인가 신앙 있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사랑을 마음껏 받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믿음의 권속들에게 아낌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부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힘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 엘리 아 열왕기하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백육십 페이지입니다. 구약 구약 오백육십 페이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시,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은 당신의 머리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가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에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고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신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엘리야 선지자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하늘로 승천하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본문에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그때에 누가 함께하고 있었, 있었었느냐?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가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참 정말 특별한 그런 관계였구나. 물론 제자는 항상 스승을 따르죠. 스승의 가는 길을 거의 제자는 거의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죽는 그 순간에도 끝까지 그 곁을 지키는 자가 거의 뭐 제자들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오늘 엘리사는요, 맹세까지 해가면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당신과 함께할 것이다 라는 것을 몇 번을 가지고 계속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 반복되는 그런 말씀, 계속 반복되는 고백의 말씀을 지금 우리 성도님과 함께 같이 읽었습니다. 엘리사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제가 맹세하노니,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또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는지라. 이것을 계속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이 두 쪽 난다 할지라도 내가 절대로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그러한 엘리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엘리사는요, 이 고백처럼 죽는 날까지 엘리야를 따릅니다. 오늘 말씀 읽으셨지만 엘리야가 길갈에 딱 갈 때에 길갈로 함께 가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고백했기 때문에 길갈로, 스승이 길갈로 가면은 길갈로 가는 거고요. 또 베델로 간다 할지라면은 또 이 절 말씀처럼 베델로 가는 겁니다. 또 사 절 말씀 보니까 여리고로 가죠. 하나님께서 여리고로 또 부르셨다니까 그럼 저도 스승 따라 여리고로 가겠나이다. 여리고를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또 여리고를 함께 또 나아가는 거고요. 또 육 절 말씀 보니까 이제 요단강으로 하나님께서 요단으로 나를 부르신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저도 역시 스승을 따라서 요단으로 가겠나이다. 함께 또 요단에 함께 서게 되는 그러한 이 엘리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자란다 할지라면 이렇게 스승을 따라가는 거예요. 스승의 그림자처럼 항상 스승이, 스승이 가는 곳곳마다 그렇게 제자는 따라가는 겁니다. 허준은 스승 유이태의 길을 끝까지 따르죠. 그래서 유이태가 죽는 그날까지 그 마지막을 지켰던 그런 인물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의보감의 저자 바로 허준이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자는요, 끝까지 끝까지 스승의 길을 따르고 죽는 그 순간까지 스승 곁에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 예수의 뒤를 따라가야 되는 예수의 제자들인 줄 분명 믿습니다. 나를 따르라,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신앙인 거고요. 끝까지 중도 이탈하지 아니하고 중도 변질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 갖고 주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바로 우리 인생이 되어야 되겠다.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신 거. 내 십자가 내가 짊어지지 않겠다라고 그 십자가를 던져버린다든지, 내가 나의 나됨을 부인하지 않고 그렇게 나는 내 자신을 자랑 삼고 살아가겠다 한다 할지라면 그것은 절대 제자로서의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끝까지 나의 나됨을, 인간적인 나의 나됨을 철저히 부인하고 내가 짊어지고 가야 그 십자가 짊어지고 끝까지 주님 따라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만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렇게 구하죠. 이렇게 물어보죠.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제 하늘로 승천하기 바로 직전에 이 제자에게 뭔가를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때 이렇게 물었을 때에 그가 뭘 구했냐면은 우리가 알다시피 함께 살펴보다시피 내게 갑절의 영감을 주소서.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이때도 성령이 역사하는 시대였습니다. 엘리야가 하는 이 모든, 엘리야도 굉장히 많은 그런 기적 같은 것들을 행했지 않습니까? 역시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령이 하는 역사라는 것을 바로 가장 가까운 곁에서 엘리사가 보았거든요. 확인했거든요. 체험했거든요. 아, 그렇구나. 내 스승 엘리야가 하는 이 모든 이러한 선한 능력과 기적들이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능력과 역사였구나. 나도 저 성령님께서 하실 수 있는 그러한 갑절의 영감을 나도 가졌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러한 생각 갖고 지금 스승에게 갑절의 영감을 구하고 있는 그러한 이 제자 엘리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갑절의 영감을 구할 수밖에 없었겠는가? 이 시대가 지금 얼마나 지금 악한 시대인지 악독한 시대인지, 얼마나 지금 이 모든 왕들이, 이 북이스라엘 이 왕들이 얼마만큼 지금 악했던 그런 왕들인지를 엘리야도 알고 엘리사도 알기 때문에 정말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능력과 역사가 아니란다 할지라면은 그 은혜를 내가 부여받지 못한다 할지라면 정말로 이 시대를 내가 밝혀낼 수 없겠구나 하는 것을 엘리사도 알았던 겁니다. 이것을 깨닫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이 모든 것을 깨닫게 되니까 다른 세상 것 구하지 아니하고 솔로몬이 지혜 구한 것보다도 더 나은 하나님의 갑절의 영감을 바로 누가 구한 겁니까? 엘리사가 구한 겁니다. 엘리야가 이 제안을 듣고 네가 정말 내게 어려운 것을 구하는, 구하고 있구나 하는 것으로 그렇게 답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래도 아마 굉장히 감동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이 구했었던 그 지혜를 보시고 감동하셔가지고 막 이것 주고 저것 주고 다 주시지 않습니까? 종합 선물 세트처럼 하나님도 감동하시니까 그렇게 다 주셨지 않습니까? 아마 엘리야도요, 정말 네가 나에게 어려운 것을 구하는도다라고 그렇게 대답은 했지만은 그래도 야, 다른 것 세상 것 구하지 아니하고 그래도 정말 이것을 구하는구나, 성령의 역사를 구하고 있구나, 갑절의 영감을 구하고 있구나 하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감화감동이 됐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더하여주는 그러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갑절의 영감 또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구하실 때에 하나님, 나도 엘리사에게 주셨던 그런 갑절의 영감의 은혜를 내게 주옵소서 고백하시기를 꼭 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갑절의 영감 받지 아니하면은요, 성령의 뜨거운 이 충만함을 우리가 힘입지 아니하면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지극히 세상적이고 지극히 육적이고 지극히 암묵적으로 우리가 모든 것들을 판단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신다 할지라면은 오늘 기도 올려드릴 때 갑절의 영감을 내게 주옵소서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의 기도를, 간구를 올려드릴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엘리사는요, 이 승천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휴거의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삼 절 오 절 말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스승을 머리 위로 취하실 줄을 아나이까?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나도 알고 있으니 너희는 잠잠하라. 이 고백을 연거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머리 위로 취한다는 것이 뭐, 뭐겠습니까? 승천한다는 얘기죠. 이때 당시 선지자의 생도들도 알고 있었었고 무엇보다도 엘리사도 알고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스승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이렇게 하늘로 불병, 불말과 불병, 불경고, 불수레를 타고 하늘로 올라갈 줄을 바로 정확하게 깨닫고 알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대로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에게도 승천의 믿음이, 부활의 믿음이 꼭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성령님의 인도를 통하여 천군 천사의 그런 호의를 받고 우리도 언젠가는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될 터인데, 그때에 부활의 믿음을 갖고 승천의 믿음을 갖고 내가 여태껏 그 소망 삼고 살았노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저 육적인 그러한 이 신앙에 머물러서 여기서 바둥바둥 아둥아둥 하다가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힘겨워도 고통스러워도 이 부활의 승천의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끝까지 믿음 지켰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아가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끝까지 끝까지 주님 따르는 변질됨 없이 왜곡됨 없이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신앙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신앙이 되게 하시옵소서. 갑절의 영감을 내게 주옵소서. 승천과 휴거의 믿음을 갖고 이 세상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세 가지의 이 기도의 이 제목을 가지고 오늘 주님 앞에 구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엘리야를 그림자같이 엘리사는 따랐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도 주를 떠나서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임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하는 은혜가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시는 곳곳이란다 할지라면은 그곳에 우리도 가겠나이다 고백할 수 있을 정도로 주께서 부르시면 악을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갑절의 영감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같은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갑절의 영감이 없다 한다 할지라면은 지극히 세상적이고 지극히 인간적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행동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인 줄 믿고 고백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갑절의 영감을 구하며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붙들리는 신앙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승천의 믿음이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휴거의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분명히 또 승천에 대해서 휴거에 대해서도 말씀도 하셨사온데 마지막 때는 또 그런 일들이 진정 우리 눈앞에서 일어날 수 있을 것이온데 우리 때에 일어나지 아니할 것뿐이지 또 우리 다음 세대에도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아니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는 우리가 알지 못하기에 우리 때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온데, 그러니 언제든지 우리가 깨어있는 신앙으로 승천의 휴거의 믿음을 갖고 언제든지 변질되지 아니하는 우리 믿음과 신앙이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주님 따르는 신앙이 되게 해달라고, 갑절의 영감을 내게 부어달라고, 늘 승천과 휴거의 믿음을 갖고 소망 삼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세 가지의 기도의 고백을 갖고 주님 앞에 간절히 고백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끝까지 주님 따르는 탈선치 아니하고 변개치 아니하고 변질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십자가 짊어지고 주님 따르는 신앙이 되게 해달라고, 또 성령의 인도를 통하여 갑절의 영감을 우리 인생 가운데도 부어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기도하시고, 무엇보다도 승천의 믿음을 갖고 부활의 믿음을 갖고 영생의 소망을 갖고 끝까지 잃어버림 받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있을 우리 또 당연 수련회가 또 은혜 가운데 잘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